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의 데일리 자주 밖에서 하고 다니는, 아 밖에 나갈 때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. 지금 기초만 해준 상태고요. 음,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일단 이걸로 수분 프라이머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일단 발라줄게요. 크림 크림 발라줄게요. 십일 피 밝은 색상. 커버력이 밀크 맞나? 밀크라떼 사용해서 눈상하겠습니다. 굉장히 발색이 연하고 웜톤들이 사용하기 좋아요. 저는 이렇게 눈은 그냥 손으로 메이크업을 합니다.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시기 좋아요. 눈곱이 있었네요.
밑에 그림자를 여기를 이렇게 살짝 둥근 듯 일자인 듯 한 느낌으로 음, 케이트랑 요거 에스파 이렇게 일단 채워준 다음에 조금 더 남겨놔. 이렇게 눈썹을 그렸고요. 오늘은 웜톤 화장을 하니까 요거를 써줄게요. 이거를 쓰기 전에 휴지에 살짝 하면은 이렇게 좀 많이 칠해야 존재감이 나, 조금 낫죠. 마스카라는 대가리 황배 그리고 아이라이너예요. 막 흔들어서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많이, 좀 많이 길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이라인 그리고요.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얼마 남지 않... 원래 마스카라는 잘 안 해서 음, 그러면 그냥 쉐딩이 콧볼이 넓어서 이렇게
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.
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펴가지고 손으로 줍니다. 원래 그냥 약속했을 때
에서 그 요거 사면 요거 들어있는 그 기획 사면, 근데 이게 되게 일본 한정판인데 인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따로 파는 건 아니고 그 기회에서 요거를 같이 줘요. 셔먼이라는 색상인데 코랄색이거든요. 제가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이거를 쓰고 싶어서 사실 웜 톤 화장을 했습니다. 원래는 쿨 톤 화장을 좋아해요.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붙여가지고 음, 여러분 예쁜데요? 와, 예뻐요.
예쁘지 않아요?
제품 발라줄게요. 지금 고장이었어. 살, 살 때도 불량이었고서 이렇게 빠져요. 어쨌든 생략할게요. 앞머리를 하고 올게요. 이거 완성.